결혼 10년 아이도 없고 내 편도 없고 그래서 이혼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2이에요. 결혼한 지 딱 10년 됐네요. 남들은 이맘때쯤이면 초등학교 들어가는 아이 뒷바라지하느라 바쁠 텐데 저는 여전히 둘이서 조용히 지냅니다. 남편은 대기업 다니고 시댁은 부자고 친정은 그냥 가난해요. 가난한 집 딸이 잘 살아보겠다고 시댁 눈치 보고 남편 눈치 보고 벌써 10년이 지나버렸네요. 사람들한텐 괜찮은 줄 알았어요. 겉으론요. 나만 아이가 없는 게 죄처럼 느껴지고 명절마다 시댁 식구들 눈빛에 내가 투명인간이 되는 기분이에요. 시어머니는 대놓고는 말 안 해요. 대신 꼭 돌려서 말하죠.
요즘은 시험관 기술도 좋대. 불임이면 불임이라 말을 하지 내가 도와줄 수도 있었잖아.
도와주는 척 배려하는 척 사실은 다 안다는 듯이 깔아뭉개는 말투예요. 남편이요. 웃긴 게 그 사람은 늘 중립이에요.
우리 엄마 말도 틀리진 않았잖아. 나도 너랑 아이 갖고 싶긴 해.
자기 손에 피한 희고 상처는 다 제 몫이더라고요. 결혼 초반엔 괜찮았어요. 아니 사랑이니까 괜찮다고 착각했던 거죠. 이 결혼만 하면 우리 친정도 좀 숨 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그 기대가 어느 순간부터 저를 옥죄기 시작했어요. 시댁 식구들은 늘 말해요.
아유, 우리 집안에 내 없는 집이 없었는데 역시 피가 다르긴 다르다.
그 말 들을 때마다 가슴이 조여오고 식은땀이 나요. 친정엄마는 그런 말 들을까봐 시댁에 행사가 있을 때도 안 오세요.
은희야, 시어머니 앞에서 내가 꾀죄죄하게 보이면 내가 더 욕먹잖아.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땐요. 솔직히 말해 첫눈에 반했어요. 같은 회사 워크숍에서 만났는데 사람들 속에서도 유난히 조용하고 신중한 모습이 끌렸거든요. 그 사람이 저한테 먼저 다가와줬고 우리는 금세 연애를 시작했죠. 그땐 제가 월세 원룸에서 살고 있었어요. 친정엄마는 시장에서 묵은지 팔고 계셨고요. 그런 저를 남편은 한 번도 무시하지 않았어요.
나는 당신이 참 단단해 보여서 좋아. 당신이 가진 게 아니라 당신이 버텨온 것들이.
결혼 얘기가 오갈 때 제일 먼저 걱정한 건 친정 쪽이었어요.
은희야, 괜찮겠니? 우리 집안이 너무 보잘것없어서.
근데 남편이 시댁 어른들을 설득해줬어요. 처음엔요. 사람이 중요한 거지 집안이 뭐가 중요하냐고요. 결혼하고 처음 시댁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도 기억나요. 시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우리 현도 복 터졌네. 얼굴도 예쁘고 인사성도 바르고.
그때는 그 말이 진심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날 저녁 주방에서 시누이랑 나눈 속삭임이 들렸어요.
엄마, 쟤네 친정은 무슨 냉장고도 10년도 넘은 거 쓰더라던데.
조금 도와주다 보면 달라지겠지. 근데 피는 못 속이지 뭐.
결혼 3년 차쯤이었어요. 슬슬 시댁에서 눈치 없는 질문들이 시작됐죠.
은희 씨 혹시 요즘은 피임 따로 안 하시는 거죠? 현도 어릴 때는 애 낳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요즘 아가씨들은 왜 이렇게 힘들어하나 몰라.
병원도 갔어요. 검사도 하고 시술도 생각했죠. 그런데 결과는 늘 똑같았어요. 원인 불명 아무 이상 없는데 안 생기는 거예요. 자기야, 우리 같이 정밀검사 한 번 더 받아보면 어떨까?
그냥 스트레스 때문일 수도 있지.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예민하다는 말, 그 말이 얼마나 사람을 무력하게 만드는지 아세요? 그러던 어느 날 시댁 모임에서 도련님이 술김에 이런 말을 했어요.
형수는 뭐 자궁이 좀 약한가 보죠 뭐. 근데 형은 잘생기고 능력도 있으니까 아깝다 진짜.
그 말에 주변 사람들은 헛웃음만 쳤고 남편은 고개를 푹 숙이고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시댁 모임과 명절 때마다 겪는 일이에요. 부엌으로 들어가려던 순간
은희 씨 친정은 뭐 해준다던가 도와준다던가 그런 게 있어야지 도움되기는커녕. 없는 집 딸 넓은 마음으로 들인 보람도 없이 아이도 못 낳고 있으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라니.
라는 시어머니 말씀을 듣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요. 주방으로 들어가지도 돌아서지도 못하고 있는데 신우가 냉장고를 열더니 이게 뭐야, 무슨 냄새야? 라고 하자 시어머니께서 은희씨네 집에서 만들어서 보낸 된장이라고 냄새나면 버리라고 하시더군요.
변변하게 보낼 것이 없으면 그냥 있을 것이지 사람 번거롭게.
순간 저도 참지 못하고 어머님 그 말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 제 엄마 얘기까지 그렇게 하셔야 해요.
왜 그래? 당신 엄마가 그냥 한 말이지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말아요.
나 당분간 친정에 다녀올게. 마음 좀 추스를 시간 좀 갖고 싶어. 별거를 시작하고 나서 처음 한 일은 핸드폰을 끄는 거였어요.
나는 당신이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이해가 안 돼.
이렇게까지 안 했으면 당신은 평생 몰랐을 거야. 나 얼마나 무너졌는지.
당신 몸부터 챙겨야 아이라도 생기지. 이젠 좀 철 좀 들어라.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 사람들은 절대 변하지 않겠구나. 이혼 전문 변호사 상담을 받고 나서도 마음 한켠이 불안했어요.
은희 씨 언제까지 이렇게 철없는 짓 할 거예요? 남편이랑 애는 언제 만들 건데요? 집안 망신도 유분수지. 그만하세요. 제발. 정말 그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당신이 책임져요. 이제 우리 현도 인생에서 당신은 끝이야.
그래요. 그 말 제가 받아들일게요. 우리 여기까지 하죠. 그날 이후 저는 서울에 있는 조그만 원룸으로 이사를 했어요. 이혼 서류는 정식으로 접수됐고요. 남편은 끝까지 사인을 미루다 결국 포기했어요. 이제는 제 이름으로 된 집에서 제 시간표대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아침엔 마트에 가서 식재료를 사고 오후엔 동네 도서관에서 책을 읽어요. 이런 게 행복일 줄 몰랐어요. 엄마는 아직도 미안해하시지만 전 말해요. 엄마, 이제 나도 나를 사랑해주기로 했어. 그러니까 엄마도 나 믿어줘. 아이 없이도 남편 없이도 시댁의 재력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걸 이제야 깨달은 거죠. 물론 아직도 가끔 마음이 허해요. 문득 남편과 함께 웃던 순간들이 생각날 때면 눈물이 핑 돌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감정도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사람이니까. 지금 이 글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저처럼 혼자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하나예요. 누군가의 딸, 며느리, 아내로 살기 전에 먼저 나 자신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 그걸 늦게라도 깨달아서 저는 지금 조금씩 회복 중입니다. 저 같은 분이 계시다면 꼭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우리 서로 위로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